페보니우스 기사단 케이아, 너와 동행하게 해줘. 기사단에서 심부름하는 것보다 네 호의를 맡는 게 훨씬 재밌겠어. 너도 여유로움을 즐길 줄 몰랐어. 기사단 전우들은 몹시 바쁘잖아. <laughs> 비가 오는 날엔 얼음의 힘이 더 강해지겠지. 재밌는데? 준비는 벌써 끝났다고. 재밌는 걸 찾으러 가볼까? 성격도 참 급해. 바람이 불고 있어. 얼어붙어라. 얌전히 있어. 이건 어때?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. 감기 조심해. <laughs> 미안. 제기를 적당히 해. 진지해져야겠군. 따분해졌어. 성가신 녀석. 계속 신세를 진 것 같네. 고마워. 힘이 또 강해졌네? 너 눈빛이 왜 그래? 어째 나보다 더 흥분한 것 같아. 외롭냐고? 그럴 리가. 지금 옆에서 잔소리하는 사람이 있잖아. 포도주스를 바로 마시는 사람이 있네. 조금만 기다리면 훌륭한 술이 될 텐데. 채, 축하해야 할 날이야. 오늘을 진심으로 즐겼으면 좋겠어.